때려! Good shot!
뭐야, 진섭아. <laughs> 진섭 존나 귀여워.
다 들어가. 됐다, 됐다, 됐다.
와우, 까비. 완전 풀업이었는데.
아! 오, 좋다. 전이야, 전.
너가 패스까지 잘하면 안 되지.
오, 뭐야, 진짜.
야, 윤서야, 패스 왜 이렇게 개떡같이 줘? <laughs> 씨.
안겨주고 떠난다.
와우. 아니, 3점 잘 쏘는 것 같은데 오늘 좀 안 들어가네. 어.
아, 까비.
오호호호호호, 여유 있어. 어, 아. 아, 뭐야? 어떻게 준 거야? 영상이 찍지도 못했어. <laughs> 어, 일단 무조건 들어갈 것 같아. 딱 쏘면 폼이.
교과서 같아.
어, 무릎을 너무 잘 쓴다.
진짜 가볍게.
어, 무릎을 잘 쓰니까.
그지 쉽잖아.
어. 힘이 안 들어 보여, 하나도.
응, 맞아. 아,
오! 시나리오 더 썼어야지. <clears throat>
와, 좋아. 아, 드리블 좋았는데.
가자, 가자.
아, 이런 게 들어가야 공격이 잘 되는데.
진섭이죠, 진섭이!
아니, 진섭아, 너 더 잘해야겠다. 케이진한테 지금 마음에 안 든다, 지금.
야, 눈에 안 띈다, 눈에 안 띄어.
<laughs> 눈에 안 띈다. 까비.
와, 스텝 길게 잘 받았다.
오, 괜찮으세요? 왔어, 민재야? 빨리 가라 했어, 너. 야, 너 와야겠다. 피지컬. 우리 좀 피지컬 밀린다.
저 털려요?
어?
털리고 있어요?
안 알려줄 거야. 영상으로 봐. <laughs>
드라마예요?
영상 안 보잖아. 니 안 나오니까. 니 나오는 것만 보지.
저번 주 안 봤어요?
<laughs> 안 나왔어. <laughs> 존나 띠꺼운 새끼네, 이 새끼.
이야,
오, 오케이 넣었어.
네, 잘해요?
잘해, 잘해. 규진이 길롱 할 때 만난 동생들이래. 개인기량이 다 좋네. 내가 볼 때 민재 짤막 당하고 존나 화내는 그림 나온다. 아, 뭐야, 도현아. 너 안성이 안 있었어?
저 방학했잖아요.
맞아, 방학했네.
아, 진짜?
오늘 회식하나요?
<laughs> 너 때문에 안 할 것 같은데?
오늘 회식 안 하나요? 안 하나요?
<laughs> 너 때문에 안 할 것 같은데?
너 넣어서 안 한다는데?
아, 진짜 아버님 너무하다.
<laughs> 아니, 술도 안 마시잖아.
분위기에 취하는 거죠.
와!
와!
몇 퍼예요?
이거? 1코.
지훈이 형님 살찌신 것 같은데.
많이 쪘지?
아, 까비.
아, 농구 안 한 지 오래됐네. 저 보글 형님은 누구세요?
아, 있어. 의성이 친구 있어.
나 빼, 아!
야, 개맛있었는데. 이게 저거 내 걸로 나온 건가?
뭐해, 인수야! <laughs> 어우, 까비. 몇 대 몇이야? 비등비등 할 것 같은데?
네?
몇 대 몇이야?
이번에 13.
비등비등하네.
2점 차.
형 어떻게 가입하신 거예요? 아니요?
언제 가입, 태희 씨는 언제 가입하는 거야 도대체?
오! 이야.
오!
카와이 레너드. 가입 안 하세요? 저 줬어. 그러니까 이게 정통 1번과 차이인가?
와.
와!
멀리 멀리.
이걸 헤어네?
어 이런.
오! 커리어.
지린다 헬창. 개잘하고 있어. 형 1시간 뛰려고 온 거예요?
좋겠다.
한 시간도 못 돼? 열정 지린다. 맨날 그래요, 딱 오면?
몇 초, 몇 초, 몇 초, 불러줘.
1.7초, 1.7초.
소수점까지 나와? 아, 게임 clock이구나.
게임이야, 게임.